안녕하세요. 자동신경티비 김경문 원장입니다. 자율신경 이상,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혹시 이번 편부터 보시는 분이라면 앞에 일에서 사 편부터 보시고 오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자율신경은 한 번 봐서는 잘 안 와닿아요. 여러 번 반복해서 봐야 진짜 내 몸이랑 연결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번 편에는 자율신경 이상의 진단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는 수백 가지 증상 때문에 환자와 의사 모두 혼란스러운 질환이죠. 전 아직도 제대로 진단 못한 환자가 구십 퍼센트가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쩌다가 자율신경 이상이란 병이 혼돈의 중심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존 전통적인 의학적 진단법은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 증상의 확인, 이 단계 진찰 및 병력 청취, 삼 단계 검사, 사 단계 확진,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자율신경 이상의 증상은 수십 개 혹은 수백 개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 단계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증상이 너무 많다 보니 이 단계나 삼 단계로 넘어가서 뭔가 검사를 하려고 해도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해지는 거죠. 예를 들어 두통, 현기증, 소화불량, 만성피로, 수족냉증, 불면증 증상이 있다고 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검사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아무리 검사를 해도 자율신경 이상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확진 검사 자체가 없으니 그럼 사 단계는 아예 불가능하게 됩니다. 결국 자율신경 이상은 의료 시스템 전체 구조적 한계에 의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음에도 아이러니하게 희귀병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이런 증상을 가진 환자가 우리나라 가장 유명한 대학병원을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아주 전형적인 자율신경 이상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두근거림은 심장내과에 가서 검사받을 것이고, 어지럼증은 신경과, 위장장애는 소화기내과, 식은땀은 내분비내과나 피부과, 불안 불면은 정신건강의학과, 손발저림은 정형외과, 피로감 무기력은 가정의학과로 가서 무려 일곱 개 과를 돌아다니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그 어느 쪽 검사에서도 대부분 정상소견이 나와서 결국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신경성입니다, 이런 말만 듣고 나오든지 아니면 심지어 꾀병으로 오해받기도 하죠. 자율신경 환자를 전문적으로 보지 않으면 의사 입장에서도 자신감 있게 진단하기 어려운 거예요. 결국 실제로는 매우 흔하지만 진단이 어려워서 드러나지 못해서 이상한 병 취급을 받고 정신과를 간다거나 못 고치는 병으로 인식해서 치료를 포기한 예도 많이 생기죠. 결국 자율신경 이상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 진단하는 병입니다. 오랜 경험과 통찰 있는 의사가 보면 이것만큼 쉬운 질환이 없습니다.
단순히 검사 결과만 보는 걸로는 안 되고 정확한 병력 청취와 직관이 중요한데요. 제가 칠 년간 자율신경 이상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자율신경 이상만큼 진단이 쉬운 병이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쉽냐면 환자들은 진료실 들어오기 전에 이미 진단이 나오는 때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 병원 처음 오신 분이 들어오시자마자 데스크에서 아이, 병원을 왜 이런 데다 만들어서 오기 힘들게 해놨어? 라고 큰 소리 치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속으로 아, 교감신경 올라갔구나 하고 이미 진단이 반쯤 나왔죠. 근데 거기에 더해 직원들에게 삿대질 하면서 욕까지 하면서 컴플레인하기 시작하면 이런 분들은 진료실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구십구 퍼센트 확진입니다. 실제로 진료실 들어와서 증상들 여쭤보면 교감신경 높을 때 나오는 증상을 다 말씀하십니다. 대부분 진단은 오 분 내로 끝나죠. 증상이 너무 많아서 대학병원에서 제일 고생했던 분들이 오히려 진단하기는 훨씬 쉬워지는 거죠. 자율신경 이상에서 진단은 곧 치료의 시작입니다. 의사의 진단은 너무나 당연하고 환자 본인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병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거고 제대로 알면 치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부터 교감신경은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시작입니다. 반대로 의사나 환자 둘 다 진단이 안 나오고 스스로 희귀병이라 생각하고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는 순간 교감신경은 올라가서 자율신경 이상은 악화되는 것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